안녕하세요. 금일 배운 노래 내가 바보야 올려드립니다. 여러분들 공부 많이 해가지고 오세요. 자, 악보 보시면은 내가 바보야 노래는 진성이 했습니다. 문병초 김정훈님이 작사 작곡에 참여하셨습니다. 사 분 음표 이꼬로 육십오, 메트로놈 빠르기입니다. 육십오, 매우 느린 곡이에요. 자, 밑에 보면은 남자 키 D 마이너고 여자 G 마이너입니다. 우리는 여자 키에서 한 키 플랫으로 두 개 내려서 F 마이너로 노래합니다. 자, 가면서 설명 중간중간 드리겠습니다. 음악 갑니다. 눈시울을 적시면서. 자, 잠시 멈췄습니다. 지금 악보 현재 보시다 보면은요, 눈시울을 하고 여기 동꾸미음 있어요. 살짝 올려주세요. 눈시울을 적시면서 하고 얘는 데크레센도예요. 그 음 그 자리에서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줄이시고 숨 쉬시고 이 부분에서 그 다음에 그님에게 안녕하며, 예, 여기에 액센트 들어가 있어요. 그님에게 안녕하며 하고 다시 데크레센도로 그 자리에서 며 하고 죽이세요. 그리고 다시 숨 쉬고 작별의 인사하고, 아, 보세요. 여기 인사하고 위에 우라고 있죠? 똑같이 살짝 하다가 올라가요. 이런 부분이 이 악보에는, 이 노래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 예, 기억해 두세요. 작별의 인사하고 다음은 이제 와서 하고 올라가요. 다시 왜? 이 하고 동꾸미음 썼어요. 꺾었어요. 자, 이 그냥 갖고 와 꺾었어요. 와 서 올라갔어요. 자, 노래 거기까지만 갑니다. 눈시울 적시면서 그님에게 연연하며 작별의 인사하고 이제 와서 숨 후회 눈물 짓네. 세웠어요. 여기 보세요. 후회하며 요 부분 있죠? 예, 공기 오십 퍼센트 넣으세요. 후회하며 다 하고시고 눈물 짓네 하고 꺾으세요. 동꾸밈음 들어가 있습니다. 눈물 짓네 이렇게 노래하세요. 그리고 다시 어떻게 해요? 숨 쉬세요. 숨 쉬시고 가지 말라. 호흡은 가지 말라 바깥으로 밀면서 노래하세요. 예, 십육 번표 숨표, 숨표 있어요. 쉼표를 어떻게 하냐면은 가지 말라 잡아볼 걸 이렇게 노래하시면 안 돼요. 가지 말라 잡아볼 걸 하고 끊으세요. 요 부분 유의하세요. 다음 내려와서 사랑한다 말해볼 걸 하고 사랑한다 말해볼 걸 하고 띄우세요. 자, 다시 요 부분만 갑니다요. 작별의 인사하고 작별의 인사하고 이제 와서 후회가 눈물 짓네. 숨 쉬고 가지 말라 잡아볼 걸 사랑한다 말해볼 걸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야. 세웠어요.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야. 데크레센도로 노래하세요. 이렇게. 에, 너무 작네. 그래도 데크레센도예요. 데크레센도로 죽이세요. 요런 모양으로. 자, 이제 와서 가지 말라서부터 갑니다. 가지 말라 잡아볼 걸 사랑한다 말해볼 걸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야. 내가 바보야, 내가 바보야. 잡지 못한 내가 바보야. 자, 일 절이 끝났습니다. 자, 내가 바보야 갑니다. 내가 바보야 이 부분에서 예, 속청 쓰는 거예요. 내가 바보야 으 하고 노래를 하세요. 속청 썼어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에서 내가 바보야 진성으로 내려왔어요. 다시 뭐예요? 잡지 못한 십육 분음표 챙겨서 예, 노래하시고 내가 바보야 크레센도로 벌어졌어요. 마지막에 돼서 비브라토 살짝 넣습니다. 내가 바보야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일 절 노래 끝났습니다. 자.